캐나다 출신 억만장자 투자자이자 티비 프로그램 샤크탱크로 유명한 케빈 오리어리는 공개적인 테슬라 투자자입니다. 그는 오늘 뉴스네이션과의 인터뷰에서 일론 머스크와 트럼프의 갈등에 대해 이야기하였고 허탈감을 느끼고 있을 투자자들을 안심시켰습니다. 케빈 오리어리는 테슬라 주식을 저처럼 가지고 있다면 이미 혼란에 익숙할 것입니다. 이 회사는 실적만으로 움직이지 않습니다. 일론의 트윗 하나로 주가가 십 퍼센트 오르내릴 수 있습니다. 하지만 문제는 변동성이 저를 겁주지 않는다는 점입니다. 그건 성장의 대가입니다. 테슬라는 단순한 자동차 회사가 아닙니다. 전기차, 로봇 공학, 자율주행 같은 미래에 대한 투자입니다. 기술을 믿는다면 주식을 계속 들고 있어야 합니다. 오늘 트럼프와의 있었던 일들은 어떻냐고요? 브랜드는 회복됩니다. 타이레놀을 기억하시나요? 다들 망했다고 했지만 열 배 더 강하게 돌아왔습니다. 테슬라 브랜드의 힘은 트위터에서의 싸움보다 훨씬 큽니다. 일론과 트럼프의 갈등은 지나갈 것입니다. 두 거대한 자아의 충돌이었지만 그들은 실용적인 사람들이기도 합니다. 그들이 영원히 화낼 것 같나요? 절대 아닙니다. 그냥 한바탕 소동일 뿐입니다. 라고 하였습니다. 즉 케빈 오리어리는 테슬라 주주로서 일론과 트럼프의 갈등이 주가 변동성에 영향을 줄 수는 있지만 이에 너무 일희일비하지 말고 장기적 관점에서 테슬라의 기술과 성장 가능성에 집중하라는 메시지를 전달한 것입니다.